지금 보시다시피, 예, 보면 한 폭이 아마 빠지는 게 없을 거예요.
일단 건강하네요. 딱 보기에도. 네.
쭉 봐도 빠지는 거 없이 전부 다 활착을 잘했어요.
네. 네, 회장님 잘 지냈습니까?
예, 잘 지냈습니다.
아, 네.
<laughs>
지난번 영상 찍었을 때는 수확을 이제 앞둔 시점이었고, 지금 이제 수확 끝나고 이제 새로 정식하신 시기잖아요.
맞아요. 예.
이제 지난번 수확은 좀 어떠셨나요?
수확은 원만히 잘 했어요.
네.
잘 했는데 저희가 이제 그 수확 시기가 우기 때 하다 보니까 그냥 고당도만 좀 덜 나왔을 뿐이지 전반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는 좋은 작황으로 출하를 했기 때문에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당도는 이제 어느 정도로 좀 나오던가요? 좀 이렇게.
당도를 지난번 체크했을 때 제가 보니까 한 11.89, 원래 12.5 정도 돼야 고당도가 나오는데 이제 비를 한 이틀간 계속 맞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그 수박들이 한 보름 이상 이제 물을 끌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밖에까지 이제 뿌리가 나가 있는 상태라 그 빗물을 싹 흡입을 하거든요.
네.
그러면 당도가 약간 내려가거든요. 그 시기가 한 3, 4일 지나서 그냥 수확을 하면 제 당도가 나올 텐데, 바로 그날 이제 물건이 급하다 보니까 출하를 했기 때문에 고당도는 한 40% 정도 나온 것 같고, 나머지는 고당도 바로 그 전에 특품으로 해서 나갔죠, 많이.
아, 그래도 다 대부분 특품으로 나갔네요.
예. 예, 예.
아, 너무 아쉽네요. 이제 날씨가 그만큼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맞아요.
<laughs> 네. 2차 정식 언제 해주신 건가요?
2차 정식은 지금 5월 7일 했고요.
네.
그 전에 저희들이 이제 정식하면서 애로사항이 있었던 게, 저희 땅이 이제 질땅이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수박을 정식하고 나서 그 물을 줘도 착근을 잘 못하고 그냥 서서 죽는 경우가 생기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지난번에 그 우리 최 이사님 오셔서 그 휴비파워 솔리드라고 지금은 이제 마이코리자라고 그러죠? 그거를 주심으로 해서 시비를 해봤는데 상당히 좋은 효과를 얻고 있어요. 아마 안에 보시면 알겠지만, 그전에는 한 동 심으면 한 동에서 10포기, 20포기씩 그 자리를 못 잡은 그 육묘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한 포기도 아마 안 빠지고 다 착근을 다 잘했어요.
네. 아, 전체적으로 착근이 잘 돼서 고사한 애들이 하나도 없다는 말씀이신가요?
활착을 다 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한 번도 그동안은 사용을 안 해봤지만, 그래서 휴비파워 솔리드라는 거, 이것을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한 번만 더 시비를 해봤으면 좋겠는데, 이제 올해는 처음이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긴 한데, 제가 느낀 거로는 아마 가장 좋은 제품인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
야, 네. 네. 아, 예. 이제 마이코리자는 이제 처음에 정식하실 때 이제 그쪽에 다 알라리 이제 넣어주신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알라를 넣고 이제 위에다 이제 추가로 분수를 해서 줘가지고 이제 가라앉게 충분히 뿌리가 먹을 수 있게끔 정리를 한 거죠.
아, 일단 시작이 좋습니다.
예. <laughs>
그럼 지금 손에 들고 계신 게 저희 재배력을 지금 들고 계신 건가요?
예, 맞습니다. 예, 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예.
아, 그럼 이 재배력대로 이번 작기는 계속 농사를 지으실 계획이신 거죠?
예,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한번 봐보실까요?
예, 그러시죠.
네. 야, 일단 건강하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예, 보면 한 폭이 아마 빠지는 게 없을 거예요.
딱 보기에도. 네.
쭉 봐도 빠지는 거 없이 전부 다 활착을 잘했어요.
네.
그전에는 제가 이제 뿌리 밝은 자라고 여러 가지 이제 타 제품들 나오는 것도 이것저것 시비도 해봤는데, 올해는 그걸 않고도 이렇게 활착 잘해서 아마 마이코리자 이게 상당히 좋은 성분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밝은제를 추가로 따로 처리를 아예 안 하신 거예요?
올해는 안 했죠.
야, 그래요.
평상시에는 밝은 재를 사용하고 그러는데 올해는 안 했습니다.
그럼 아까 말씀하신 거를 살짝 이제 밑에 보자면은 밝은제를 쓰셨음에도 불구하고 고사한 애들이 좀 나왔었는데 평소에는 이번에 마이코리자로 처리하고 나서는 단 하나도 그렇게 나오는 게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러죠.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이거는 농가가 저만 좋아 될 게 아니고, 예, 좋은 성능의 제품들이 있다면은 그걸 적극 추천하고 농가들 똑같이 이득을 봐야 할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리고 더 수확도 다 똑같이 잘 해야 되고. 그래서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물론 지금 현재 이웃 농가에는 얘기를 하고 있지만 총회를 할 때 이런 걸 한번 써보라고 적극 권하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이번에 회장님으로서 미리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다음에는 이제 적극 추천하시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했습니다.
아, 네. 그럼 지금 이렇게 정식하고 나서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관리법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물이 부족하면, 활착도 부족이기도 하지만 이게 생육에 많은 차질을 빚거든요. 그리고 보면 광이 세고 그 다음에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수분이 빨리 증발이거든요. 충분히 물을 주지 않으면 얘들이 이제 성장하는데 많은 지장을 받는 거죠.
그럼 적정한 물 양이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일까요?
일반적으로 보면 저희들이 이제 수박을 심을 때 보편적으로 사람마다 다르지만, 예, 점적으로 물을 주고 분수로 이제 샤워시키는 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점적과 분수 터지면 고랑에 물을 넣어 가지고 바가지로 해서 전부 다 일일이 한 포기씩 물을 충분히 줘서 활착하는 데 도움이 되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가운데 고랑에 물을 일부러 이렇게 받아 놓으신 건가요?
일부러 물 저기 해가지고 바가지를 한번 한 상태죠.
아, 그러면 물은 며칠에 한 번씩 그렇게 매일같이 하는 건가요? 아니면 며칠에 한 번씩?
아니죠. 물은 너무나 자주 주면, 예, 뿌리도 상할 염려가 있으니까 물론 첫 번에 한 이틀간은 주로 많이 줘요. 그런데 한 3일 떼서, 한 3일 정도 떼어가지고 다시 한번 바가지 하는 거, 다시 한번 점적으로 물을 주고, 그래서 충분히 이제 밑으로 활착까지 하면서 뿌리까지 이렇게 박을 수 있게 약간의 시간을 좀 줘야지 같아요.
음, 네. 아, 그렇구나. 3일에 한 번씩 이제 호복히 한 번씩 주시는 거고요.
예, 예, 예.
그럼 물 주는 거 이외에 또 다른 중요한 작업이 혹시 있을까요?
이제 이거 지금은 이제 이렇게 알다시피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바람이 불고 햇빛이 강하다 보니까 열도 많이 나오다 보니까 빨리 이제 피복을 해야 돼요. 지금 이거는 지금 심은 지가 며칠 안 되고 아직 적심 안 해서 아직 피복을 안 했는데, 저쪽 동에 가시면 전부 다 피복을 다 하는 거예요. 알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수분이 빨리 날아가지 않고 야들이 빨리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 주는 거죠.
음,
그리고 태양이 강하기 때문에 이 위에 하얀 멀칭으로 해서 태양을 흡수하지 않고 좀 반사시키는 역할을 해서 말하자면 너무 강한 빛에 피해가 보지 않게 지금 관리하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럼 지금 이 시기에는 뿌리 잘 내리게 도와주고 이파리 잘 나오게 도와주는 쪽으로만 신경 쓰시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이것도 지금 심은 지 딱 일주일 됐는데요.
네.
이것도 한 3일 있으면 이제 적심하면서 바로 피복을 덮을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그러면 양분적으로는 보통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나요? 지금 이때는?
저는 글쎄요, 지금 그동안에 다른 분들은 어떻게 관리했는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저희 기본적인 기비를 보통 옛날에는 원예복비를 한 번씩 넣었어요.
네.
원예복비를 넣고, 그 다음에 중간에 18, 18, 18이라는 게 질소 이상 가리죠. 똑같은 성분을 가진 비료를 수정 전까지 한 2kg 정도 나눠서 주면 수정까지 무난히 가서 그거 해왔거든요.
음,
근데 사람마다 또 땅마다 틀리니까 그것은 제가 제 나름의 방식을 말씀드리는 거고, 다른 분들은 또 다른 방식이 있겠죠.
네. 네. 아, 그 재배력을 되게 소중하게 계속 들고 <laughs> 계신데, 어떤 내용으로 있는지 한번 같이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왜냐면 그 전에 제가 했던 거하고 또 여기 휴믹스에서 주신 이걸 갖다가 비교해 보면서 어떤 게 좋은 것인가 지금 나름대로 공부하면서 지금 비교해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럼 이 중에서 이제 아카디안은 써보셨을 거고요.
아카디아는 제가 이 수박농사 시작한 지 한 10년 지났, 말하자면 한 15년 동안 썼죠. 계속. 이제 연매심하는 데는 별 지장이 없고 좋은 제품이라는 걸 느끼고 있었고, 기존에는 저는 아카디안 말고는 다른 거 잘 몰랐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저한테 올해 시험을 한번 같이 해보자 해서 쓰고는 있지만, 아직 제가 기존에 했던 거하고 비교를 해가면서 제가 보고 있는 겁니다.
음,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안 놓고 지금 제가 나름대로 숙지를 하려고 그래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끊임없이 공부하고 계시군요.
예.
<laughs> 네.
그렇지 않으면 따라가지 못하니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적극적으로 잘 이제 주의 깊게 관찰하면서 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저기 뭐 피복 말씀하시는데 한번 가볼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러죠.
네. 아, 이렇게 피복을 전체적으로 다 덮어버리네요.
예.
어, 이렇게 다 덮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아, 왜 그러냐면 이렇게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요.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그리고 또 잡초가 많이 나잖아요. 그 잡초가 자라는 것도 방지 겸해서 같이 덮어서 하는 거죠.
네네. 음,
그리고 이게 여름에는 열이 상당히 세요.
네.
하우스에서. 그러니까 이게 하얀색은 빛을 반사를 해가지고 땅에 지온을 막 너무 뜨겁지 않게 관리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얀 색으로 해서 멀칭을 해가지고 관리를 하는 거죠.
네. 네. 그럼 이 피부가 언제까지 이렇게 유지하나요?
이거는 수확까지.
수확까지.
예.
아, 여름에 재배할 때는 이렇게 하시는 거군요.
예, 예.
아, 이렇게 보니까 되게 예쁜데요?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거 똑같은 방식으로 지금 아까 마이코리자를 저기 한 거예요. 이게.
아, 그래요.
이거 그래서 이것도 한 포기도
여기도 보면은 고사, 한 포기도 없네요, 고사한 게.
없어요. 예, 없어요.
야,
그래서 이거는 자꾸 추천하고 싶은 마음이 저는 생깁니다, 사실은.
수박을 농사한다면 무조건 써야 되는 제품이에요.
네.
이제 고사가 왜 그렇게 많이 일어날까요, 처음에?
그게 왜 그러냐면 육묘장에서 올 때 기본적으로 뿌리가, 말하자면 많이 세근이 발달 안 해서 오는 경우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땅마다 이게 말하자면 너무나 질땅 같은 경우는 덩어리가 크고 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흙을 잘 메꿔줘야 되는데 바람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이게 잘 성장을 못 하거든요.
음, 음, 예.
공기 붕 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주무로 해서 그런 걸 많이 커버를 해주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참 써봤지만 하나도 실패 안 하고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겁니다.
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뿌리도 한번 같이 보면 좋겠네요.
예, 그렇게 하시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이제 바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예, 별 말씀을요. <laughs>
네, 자주 찾아뵈면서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우리 공사 회원이 한 80분 이상 넘는데 그분들을 같이 나갈 수 있는 거에 뭔가 항상 고민하니까 그분들한테도 예, 제가 해봐가지고 좋으면 같이 공유해서 좋은 제품 만들어야죠.
네. 음, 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도 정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